건설 현장의 꽃 6기 타워크레인분과위원장 후보 조권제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투쟁! 21세기의 삶은 불확실하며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노동 전략과 앞으로 노동조합의 삶의 질과 노동조합이 가야 할 정확한 방향을 제시하고 실용주의 노선에서 삶의 가치관 확립과 내실 체제를 다져야 합니다. 또 민주노총 타워노조 20년 동안 다져지고 만들어진 노동조합 체제를 유지할 수 있는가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. 제가 당선된다면 더 강력한 노동투쟁의 선봉에 앞장서겠습니다. 또 정확한 조합원의 생각을 반영하고 수렴하여 조합원의 일자리 문제를 협동조합 및 개별사, 사측과 더더욱 소통하여 발전된 민주노총 타워 노조의 발전에 박차를 가하겠습니다. 앞으로 일자리는 줄어들 것입니다. 9.13 대책과 종부세 부과, 건설 미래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. 이에 민주노총 타워 노조는 장기 실업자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인가 고민하고 대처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소형 타워가 점령하고 있는 일자리를 우리의 일자리로 만들고 비조합원의 현장 투입률을 낮추어 일자리를 동지들께 돌려드리겠습니다. 또 국토부, 고용노동부, 전문건설시공사와 정기적인 면담을 하여 일자리 창출을 이루겠습니다. 그래서 2300대5 우리 민주노총 타워 노조는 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. 우리 서로 더불어 살아야 합니다. 우리는 하나의 노동조합이므로 똘똘 뭉쳐 헤쳐나간다면 우리 민주노총 타워 노조는 성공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조합원 동지 여러분, 조권제 투쟁으로 소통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동지 여러분, 서로 뭉치고 단결하여 21세기는 선배가 존경받고 후배가 존중받는 강력한 민주노총 타워 노조를 만들겠습니다. 투쟁!